세계 최초로?
최초의 망원경이에요. 세계 최초로 발견을 해서 사이언스지에 나오게 된 거죠. 약 8년의 시간 동안 외계행성을 발견을 한 거예요.
박사님, 저 갑자기 소름이 확 돋았어요, 진짜. 네, 항상 외계 행성에 대한 대중들의 관심이 굉장히 많았어요. 그래서 저희한테도 외계인, 외계 행성, 외계 무슨 물체 이런 연락이 많이 오곤 하는데요. 저희 한국천문연구원 정선주 박사님 모시고 우리 한국천문연구원의 KMT넷으로 발견한 슈퍼지구에 대해서 말씀 나눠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박사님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최근에 그 슈퍼지구가 발견됐다는 저희 기사가 났어요. 슈퍼지구가 뭔지 간단하게 설명 한번 해주실 수 있을까요?
네, 슈퍼지구는 지구 질량보다 크고 지구 질량의 10배보다 작은 아이들을 모두 슈퍼지구라고 부릅니다.
왜 슈퍼라는 단어를 썼을까요?
일단 지구보다 무거워서 질량이 보통 크면 우리가 슈퍼라는 걸 붙이고요. 어떤 질량보다 작은 건 서브라는 용어를 붙여요. 그래서 질량이 크기 때문에 슈퍼라고 한 거고, 질량이 작은 거 <laughs> 이게 천문학계에서는 이렇게 저희가 용어를 붙입니다.
그냥 홍시 맛이 나서 홍시라 생각한 것이온데.
저희 천문연구원에서 논문이 실렸어요, 사이언스지에. 그게 얼마나 대단한 건지 한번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이번에 발견된 슈퍼지구는 지구 질량의 1.3배 정도 되는 행성인데요. 1.3배 정도 되는 거는 이미 리포트가 된 게 많습니다. 근데 이번 거가 특이한 거는 별로부터 거리가 10AU 정도예요.
10AU요? 그게 뭘까요?
네네. 지구부터 태양까지의 거리가 우리가 1AU라고 천문단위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네.
10AU 정도의 위치에 한 게 토성급 위치에 있거든요. 그러니까 굉장히 멀리 위치해 있는 거죠. 근데 이전에 발견된 슈퍼지구들은 다 별에 굉장히 가깝게 위치해 있습니다. 이 KMT에서 발견한 우리 이번에 슈퍼지구는 세계 최초로 이렇게 멀리 있는 슈퍼지구를 처음으로 우리가 발견을 해서 사이언스지에 나오게 된 거죠.
너무 멋지지 않습니까? 네, 진짜? 그러면 이거를 발견하기 위해서 저희가 사용한 기술이 또 있잖아요. KMT넷이라는 저희 천문연구원에서 발명한 망원경으로 이번에 세계 최초로 가장 멀리 있는 슈퍼지구를 발견한 거죠.
네. 그렇죠.
KMT넷의 full name이 어떻게 될까요?
Korea Microlensing Telescope Network이거든요.
네.
우리는 이거를 그냥 한국의 외계행성 탐색 시스템이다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미시중력 렌즈 방법으로 외계행성을 찾기 위해서 만들어진 네트워크 망원경이에요. 그래서 천문연에서 독자적으로 개발을 했고요. 세 대의 똑같은 망원경을 만들어서 칠레, 호주, 남아공에 각각 한 대씩 설치를 해서 처음으로 이렇게 질량이 작지만 굉장히 멀리 있는 외계행성을 발견을 할 수가 있었죠. 이게 2005년도에 처음 개발을 시작을 했는데 만들어질 당시에 아예 이 망원경은 미시중력 렌즈 방법으로 제2의 지구를 찾겠다고 해서 만들어진 망원경이에요. 대부분 보통 일단 망원경을 만들고 사이언스를 뭘 할지를 이렇게 정하는데 이 사이언스를 위해서 만들어지는 최초의 망원경이에요.
그러면 이 망원경은 다른 망원경과 달리 약간 태생부터가 좀 특별한 아이네요.
그렇죠. 그렇죠. 외계 행성을 찾는 방법은 크게 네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가 시선속도 방법이 있고요. 두 번째가 별 횡단 방법이 있고요. 제가 하고 있는 미시중력 렌즈 방법으로 찾는 방법이 있고, 마지막으로는 직접 촬영 방법이 총 네 가지가 있습니다. 이 네 가지 방법 중에서 이 시선 속도와 별 횡단 방법으로 지금까지 발견된 외계 행성의 93%를 발견을 했고요. 미시중력 렌즈 방법은 외계 행성의 한 4% 정도밖에 되지 않지만 앞에 두 방법으로 발견된 외계 행성과 다른 샘플을 제공하기 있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샘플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좀 더 먼 거리에 있는 샘플을 관측하고 있는 역할을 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네.
다른 역할을 하고 있다고 알고 있으면 될 것 같아요.
네네.
KMT넷 그 망원경의 미시중력 렌즈라고 말씀 주셨는데 그게 정확히 뭘까요?
네네.
미시중력? 작은 걸 가깝게 볼 수 있다는 그런 뜻일까요?
미시중력 렌즈 현상을 먼저 말씀드리기 전에 중력 렌즈 현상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려야겠는데요. 중력 렌즈 현상은 그 관측자와 천체 사이에 어떤 질량을 가진 천체에 의해서 이미지가 두 개 이상으로 쪼개지는 현상을 우리가 중력 렌즈 현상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네.
이런 렌즈 현상을 일으키게 하는 질량을 가진 천체가 대부분 보통은 이제 은하 단위예요. 은하. 그래서 굉장히 질량이 큰 단위의 천체인데, 미시중력 렌즈는 렌즈 현상을 일으키는 천체의 질량이 별이나 행성처럼 질량이 작은 천체에 일어난 중력 렌즈 현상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그러니까 미시중력 렌즈를 조금 더 쉽게 말씀을 드리면 나랑 별 사이에 어떤 보이지 않는 질량을 가진 별이 이렇게 쓱 지나가요. 그럼 나와 그 별 사이에 시선 방향에 얘가 딱 들어오게, 정확하게 딱 들어오게 되면 갑자기 별의 밝기가 밝아져요. 정확히 딱 일치해 있을 때 가장 밝아지고요. 다시 얘가 별이 쓱 지나가면 다시 어두워지면서 원래 밝기로 돌아와요. 질량이 작을수록 지속 시간이 짧아지겠죠.
짧으니까.
네. 그래서 지구형 행성 같은 경우는 요 지속 시간이 한두 시간밖에 되지 않아요. 그래서 지구형 행성을 찾기 위해서는 우리가 계속 고빈도 관측을 해줘야 돼요. 그러니까 자주 찍어줘야 돼요.
그러면 이번에 그 슈퍼지구는 엄청 고빈도로.
네, KMT넷 자체가 지상 망원경으로 지구의 행성을 찾기 위해서 만들어진 망원경이거든요. 그래서 고빈도 관측을 하기 위해서 새 사이트에 또 한 거고요.
미시중력 렌즈를 통해서 발견한 외계 행성 300개 중에 약 74%를 우리 한국천문연구원이 발견했다고 하는데요. 이게 얼마나 대단한 일일까요?
이런 미시중력 렌즈 실험을 시작을 한 게 폴란드의 오글 그룹에서 처음 94년도에 시작을 했고 2015년까지 43개의 외계행성을 발견을 했어요.
아, 20년 동안요?
네. 근데 KMT넷이 이제 가동이 되고 나서부터 그러니까 올해까지 약 8년의 시간 동안 200개가 넘는 외계행성을 발견을 한 거예요.
오. 박사님, 저 갑자기 소름이 확 돋았어요, 진짜.
아, 네. 그래서 이제 저희가 KMT넷이 대단하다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오.
샘플의 개수가 확 늘어났거든요.
그러네요.
지금 이 미시중력 렌즈에서 이제 외계행성 이름을 짓잖아요. 미시중력 렌즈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사건 번호를 정하거든요. 사건 이름은 어떻게 정해지냐면 첫 번째가 들어가는 게 그룹 이름이에요.
그럼 KMT넷?
KMT넷이 발견했으면 KMT까지만 써요. 그 다음에 발견한 연도가 붙고, 그 다음에 어디서 발견했냐 위치, bulge, BLG가 붙고, 그 다음에 KMT넷에서 발견된 사건 중 몇 번이냐 얘가. 1번부터 저희가 1년에 한 2, 3천 개 정도의 사건을 발견을 하고 있는데 그 중에서 얘가 몇 번이냐. 그 다음에 얘는 렌즈 현상이기 때문에 그 뒤에 L이 붙고, 그 다음에 이 별의 행성은 우리가 이제 IAU 규칙에 따라서 B라고 짓죠.
아, 렌즈. 그러면 앞으로 우리 KMT넷을 운영을 계속 할 텐데 박사님과 이제 센터에서 기대하고 있는 성과나 그런 방향이 있을까요?
네, 일단은 KMT넷으로 저희가 더 많은 외계 행성을 발견을 해야 되고요. 저희가 이 KMT넷을 만든 게 제2의 지구를 찾자잖아요.
네.
근데 아직까지 정말 지구 질량 비슷한 행성들은 찾았지만 생명체가 살 수 있는 외계 행성을 발견하지는 못했거든요. 그러려면 이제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게 외계 행성 대기 연구예요. 몇 년 전에 처음으로 시작을 해서 지금 진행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외계 생명체가 살 수 있는 외계 행성을 찾는 게 일단은 네, 저희 마지막 목표이기도 합니다. 그 외에도 행성이 하나가 있는 게 아니라 우리 태양계처럼 여러 개의 행성으로 구성된 이런 다중의 행성계 시스템도 발견을 해야 되고, 그리고 또 요즘 핫 이슈로 떠오르고 있는 게 떠돌이 행성이에요. 그러니까 별 없이 혼자 떠돌아다니는 이 행성들이 발견이 되고 있거든요.
오.
이런 애들이 어떻게 형성이 될 수 있지라고 얘기를 하는 이제 그 설명하는 이론들도 나오고 있어요. 가능하다. 지금까지 미시중력 렌즈 우리 KMT넷으로 총 9개의 이 떠돌이 행성을 발견을 했습니다.
어?
저희가 가는 방향은 제2의 지구를 찾는 것도 있지만 되도록 많은 떠돌이 행성을 찾자. 그리고 이들의 물리량을 결정하자. 그래서 로만과 같이 협력을 하자.
그러면 앞으로 우리 국제협력도 더욱 활발해지겠네요.
그렇죠.
박사님, 어깨가 무거우시겠어요. <laughs> 할 일이 많으세요.
일이 많아지겠죠.
<laughs> 네, 그럼 이제 앞으로 우리 KMT넷의 국제협력과 더 많은 관측 데이터를 위해서 더 많은 노력과 노고를 <laughs> 부탁드립니다, 박사님.
네, 네. 네, 정년퇴까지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laughs> 네.
네.
네, 그러면 다음에도 더 재미있는 주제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천, 학, 개론!
문, 개론!